네, 할렐루야. 송교기 목사입니다. 한국이 공산당 됐어요. 공산당 됐어. 아유, 이재명이요? 대통령 되면요, 한국 작살납니다. 작살나요. 아프리카 거지로 살아요, 한국이. 이렇게 살기 좋은 한국을 왜 공산당 만드냐고, 이재명이가. 에? 그럴 수가 있어? 어디서 가짜 국회의원이 나타나갖고, 국회의원도 아니요. 부정선거에 7번은요, 아예 빼놨어요. 자유통일당은. 민주당들이 그랬어요. 나는 세상 천지 처음 봤어. 이재명이만 쫄쫄 빨고 방패 마귀가 돼주고 가짜 국회의원한테 속아갖고 협박하고 위협하고 공갈치니까 사태 팡팡 시키고 사태 수도 없이 시켰죠. 시청 청장, 경찰청장, 총리 한덕수 씨 기가 막혀. 그 위에도 엄청 시켰죠. 이재명 씨가 뭔데 그런지 모르겠어요. 미친 새끼야 그거요. 또라이야 또라이. 난쟁이 똘마니. 깜빵에 깜빵만 들랑달랑 달랑해. 전과 4번 12개 재판받을 거 있고, 김동연 판사한테 80억 주고 깜빵가 있어야 할 새끼가 안 있고, 나 봐줘라 김동연 판사야. 안 봐주면 네 식구들 다 죽여버린다. 협박이 나고 공갈치고 위협하니까 김동연 판사가 젊은 애가 봐줬대요. 왜 봐줬냐고 사람들이 따지니까 우파에서 우리 식구들 가족들 다 죽인다고 해서 무서워서 봐줬어요. 80억 돈 받고요. 김동연 판사가 그럽디다. 이야, 이재명이가 눈 깔봐요. 독사요. 악마가 그 속에 들어갔어요. 지옥에 마녀가, 지옥 사자가 들어갔다고. 이재명이한테. 저건 판단성도 없고 양심도 없고 완전 코브라요 저거. 아이고 대화도 안 되고 막대 먹은 놈이 한마디로 망나니 새끼야 이 개새끼야. 이재명 씨발 죽어라. 네가 죽어야 한국 자유통일나라가 응? 산다. 윤석열 대통령이 최고다. 황제고 매너 좋고 인품 좋고 너하고는 비교가 안 된다. 우파로 오세요. 전광훈 목사님한테 오세요 오세요. 제발.